어, 일단은 지금 이 차를 장 대표가 직접 가지고 왔습니다. 근데 대구에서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좀 요즘 또 시국이 시국이니만큼 뭐 절대로 네, 뭐 장 대표를 의심하는 건 아니고, 또 이제 구매하실 또 차주분을 위해, 네, 그리고 또 저를 위해 아, 조심해서 또 나쁠 건 없으니까 그래도 또 혹시 모를 위험에 대비해서 소독을 한번 하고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절대 의심하는 건 아니에요. 자, 그러면 넓은 데로 가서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프리미엄 중고차 이민주 팀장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도 또 아주 좋은 차량 가지고 나왔는데요. 큰일 났습니다. 제가 맨날 눈만 높아져가지고, 아, 그러면 오늘의 주인공, 네, 바로 아우디 에이팔 long body 차량입니다. 아, 예전에도 한번 소개를 시켜드린 적이 있는데 그 short body 모델을 뭐 소개를 시켜드렸었고, 오늘은 long body 모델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좀 차를 빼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오늘 비가 와가지고 좀 실내 넓은 공간에서 한번 촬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안정적인 영상 녹화를 위해 주기적인 포맷을 권장합니다.
아, 또 이런 차는 또 밖에서 또 밝은 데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좀 그 부분이 좀 아쉽습니다.
안정적인 영상 녹화를 위해 주기적인 포맷을 권장합니다.
어, 일단은 아우디 에이팔 너무나도 잘 아실 거예요. 아우디에서 또 고급 대형 세단이죠. 에이팔 차량인데, 일단은 디자인을 한번 쭉 보시면은 전면부부터 보시면은 네, 굉장히 또 웅장하고 네, 거대하죠. 어, 앞에 그릴에 보시면은 전방 카메라, 네, around view가 있다는 거고, 뭐 전방 센서나 이런 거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헤드램프 같은 경우도 full 엘이디 헤드램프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타이어 같은 경우는 작년 이천십구 년에 네, 교환을 한번 한 차량입니다. 어, 벤투스 에스투 모델을 장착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좀 정숙성을 좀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좀 추천해 드릴 만한 그런 타이어거든요. 지금 길이도 보시면은 또 long body 모델이라 굉장히 깁니다. 뭐 스마트 키 당연히 들어가 있고, 위쪽에 보시면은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고급 세단답게 네, 이렇게 soft door closing, 또 고스트 도어라고도 하죠. 이렇게 또 그런 기능도 들어가 있고요. 후면부로 보시면은 사실 아우디는 이런 엘이디 라인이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음.
그리고 트렁크 공간 보시면은 어제 벤틀리를 봐서 그런가 어, 길이가 굉장하게 깊숙합니다. 어, 이렇게 뭐 완전 와 넓다 뭐 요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대형 세단만큼 네, 그런 크기를 차지하고 있고, 이렇게 전동식 트렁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외관은 저희가 지금 상품용 작업을 맞춰 놓은 상태라 굉장히 깨끗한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 시동 한번 바로 걸어 보도록 할게요. 네, 현재 시동 걸었고요. 확실히 디젤 차량답게 소음은 네, 있는 편입니다. 하지만 뭐 잡소음이나 그런 부분은 전혀 없고요. 어, 에이팔 같은 경우는 브이식스, 네, 육 기통 삼천 씨씨 디젤 엔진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연비는 리터당 십이 점 이 킬로미터 나오고요. 자, 그리고 지금 성능 기록부 올라가는 거 보시면은 무사고에 뭐 미세누유도 없고요. 보험 이력도 없는 진짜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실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도어 트림 쪽에 보시면은 메모리 시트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윈도우 스위치와 전동접이 사이드 미러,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사람 모양이 있어요. 이 버튼은 이제 뒷좌석에 아이들이 탔을 때 이제 창문이나 문을 열지 못하도록 이제 막을 수 있는 그런 버튼입니다. 당연히 이런 전동 시트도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 있고요. 시트 상태도 보시면은 굉장히 양호합니다. 브라운 컬러라 굉장히 또 고급스러운 느낌이 많이 나고, 사이드 에어백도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라이트 조절 레버 좌측에 위치해 있고, 이쪽에 이제 전동식 핸들 조절 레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레버가 핸들 뒤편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앉아서 보시면은 사실 요즘 디젤 차량들은 밖에서 당연히 엔진룸 열고 들으면은 좀 시끄러울 수 있지만 실내에서 들으시면은 저는 굉장히 정숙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뭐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실내에서는 굉장히 조용합니다. 자, 그리고 계기판 보시면은 실주행거리 십이만 삼천백육십삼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 뭐 핸들 리모컨이나 이렇게 디스플레이 쪽 한번 보시면은 뭐 내비게이션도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뭐 stop and go 기능이나 이제 이쪽 버튼은 요 디스플레이 화면 들어왔다 나왔다 이렇게 할 수가 있고, 차체 자세 제어 장치와 비상등, 그리고 이렇게 아날로그 시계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제 전방감지 센서 버튼과 후방 커튼, 자 보시면은 뒷유리 커튼도 들어가 있습니다. 아주 올라올 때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올라옵니다. 자, 그리고 밑에 쪽에 보시면은 이제 공조 장치들이 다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통풍 시트도 당연히 다 들어가 있습니다. 동승석 뒷좌석까지 다 들어가 있어요. long body 모델이라. 밑에는 이렇게 디스플레이 조작 버튼들 다 들어가 있고, 고급 차량답게 이제 보시면은 전자제어 서스펜션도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올리고 내리기 하실 수가 있고요. 작동 잘 됩니다. 이상 없이 작동 잘 되고요. 드라이브 모드도 이렇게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기어봉 쪽 밑에 이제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고요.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 동승석도 마찬가지로 보시면은 굉장히 깨끗합니다. 네, 아주 깨끗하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콘솔 박스 밑에 보시면은 뭐 하이패스 카드와 이제 디브이디 체인저 들어가 있습니다. 자, 뭐 사용 설명서, 취급 설명서도 전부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옵션도 보시면은 뭐 일억 넘는 차량답게 옵션도 굉장히 고급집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제 커튼 에어백 들어가 있고, 자, 실내 상태도 굉장히 양호합니다. 보시면은 양호하고, 이 무드등이 또 있어가지고 분위기도 굉장히 좋고요. 이렇게 사이드 쪽에도 그 램프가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뒷자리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뒷좌석도 보시면은 아주 깨끗합니다. 상태가 진짜 너무 좋아요. 자, 그리고 뭐 메모리 시트도 당연히 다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도어 트림 쪽에 보시면은 후방 커튼 버튼과 이쪽에 보시면 햇빛 가리개, 썬루프 뒤, 뒤쪽, 네, 뒤쪽 이렇게 썬루프, 썬루프 햇빛 가리개를 조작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 옆에는 이제 뒷좌석 썬루프를 위아래로 올리고 내리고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앞뒤로는 안 열리고 위아래로만 조작이 가능하시고요. 네, 그리고 이렇게 뒷좌석 유리 커튼도 전동식으로 이렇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아주 고급스러운 차량이에요. 제 눈만 지금 높아지고 있습니다. 계속 날이 갈수록. 자, 뭐 실내 공간은 확실히 뭐 말할 것도 없어요. 너무 편안하고 넓고요. 더할 나위 없습니다. 네. 자, 그리고 그 저희가 예전에 short body 모델, 똑같은 모델인데 이제 short body 모델을 소개를 시켜드린 적이 있는데, 어, 가장 큰 차이점이 이 뒷좌석 엔터테인먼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long body 모델은 이렇게 모니터도 들어가고요. 컨트롤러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통풍 시트, 열선 시트도 전부 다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가장 큰 차이점인 것 같아요. 사실 요 정도 타시는 분들은 또 옵션도 중요시 생각을 하시니까, 어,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진짜 뭐 하나 빠질 것 없는, 네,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상 저희 아우디 에이팔 차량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아우디 에이팔 롱바디 차량 살펴봤습니다. 어, 사실 이렇게 대형 세단의 삼천 씨씨 엔진이라 이 정도급 타시는 분들에게는 사실 큰 부담은 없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일 수도 있지만, 그리고 또 경유 차량이라 연비도 리터당 또 십이 점 이 킬로미터 나오고, 특히나 또 실내외 요 엔진 상태까지 양호한 무사고 차량이었습니다. 진짜 적극 추천해드릴 만한 그런 차량이고, 물론 금액까지 또 아주 합리적인 금액인데요. 바로 사천삼백구십만 원이라는 금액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제가 자꾸 이렇게 비싼 차량들만 타보니까 제 눈도 너무 높아지는 것 같아요. 어, 제 차는 이제 차 같지도 않습니다. 좀 그 부분은 좀 씁쓸하네요. 네. 아무튼 네, 좋은 분 만나기를 또 기다리면서 저희 아우디 에이팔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이 대표번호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항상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는 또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